여러분 3교시에서는 그 엑셀 이제 컴마를 다시 한번 이제 시작을 좀 해야 되는데요. 우리 그 엑셀을 이제 그 실기에도 있지만 이제 필기에서 엑셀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까지는 우선 이제 2010 버전이고요. 내년부터 이제 2016 버전 마이크로소프트. 과목명은 이제 스프레드시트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이제 엑셀에 있는 문제를 이제 <laughs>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은 이제 그 제가 학기 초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실기에 있는 문제를 한번 먼저 좀 접해 보는 게 필기 공부하는 데 상당히 많은 도움이 이제 될 것이다. 왜냐하면 이따가 보면 이제 아시겠지만 엑셀에서 다루고 있는 메뉴들, 그렇죠? 여기 이제 요 다양한 메뉴들, 그 다음에 이제 뭐 기능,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단축키, 뭐 그 관련된 것들, <coughs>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이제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게 이런 함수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매크로, 그 다음에 또 어려워하는 게 여기 보면 그 개발 도구에 보면 코드 보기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비주얼 베이직 언어입니다. 요거를 이제 되게 이제 학생들이 어려워해서 그래서 지금 그 좀 여유가 되면 그 실기를 먼저 한번 좀 풀어보기를 좀 당부를 드릴게요. 어차피 이제 컴마를 이제 하시려고 하면 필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2급은 이제 엑셀이고요. 1급은 XX까지. 그래서 <coughs> 요게 그 엑셀을 좀 해놓으면 나중에 이제 그 액세스도 공부하시는데 많이 좀 편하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컴퓨터에는 지금 2016 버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2016 버전을 좀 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 그렇죠? 그래서 올해 뭐 그 필기를 보는 학생들은 2010 버전으로 연습을 하는 게 좋겠고, 내년에는 다시 2016 버전으로, 뭐 큰 차이는 없지만 몇 가지 메뉴들이 새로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데로도 옮기고 뭐 이런 메뉴들이 뭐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coughs> 조금 좀 이제 혼란스러울 수가 있어요. 어쨌든 그렇게 하시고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 같이 좀 하면서 좀 설명드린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엑셀에서는 이제 이렇게 7가지죠. 7가지를 이제 문제를 내고 있어요. 일반적인 개요. 그 다음에 여기 데이터 입력하고 편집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수식. 수식이라는 게 함수. <coughs> 여기서도 이제 보면 데이터와 관련된 필터와 뭐 이런 기능들이 많이 있어요. 필터. 그죠? 이렇게 자료를 가지고 원하는 그 조건을 줘서 그 만들어내는 뭐 그런 거 많이 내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데이터 유효성 급성, 중복된 항목 관리 뭐 이런 것도 많이, 가상 분석 이런 것도 좀 많이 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출력과 관련된 거. 그 다음에 그 여기 보면 삽입에 가보면 요 차트가 있어요. 요 차트에 대한 문제가 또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었던 요 매크로 있죠, 매크로. <laughs> 그래서 이거 개발 도구에 가보면 요 코드 보기, 이게 비주얼 베이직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것도 하나의 언어죠. <laughs> 그래서 그런 순으로 문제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 스프레드시트하고 데이터 입력하는 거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그 스프레드시트라고 하는 건 이제 엑셀이고, 엑셀 하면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죠. 여러분들 뭐 한 번씩 다 써봤을 테니까. 그래서 요 위에 있는 게 요게 이제 빠른 그 F10을 한번 눌러보면 이제 그 이렇게 단축키가 나오는데, 요 F10 누른 상태에서 여기 보면 1번을 누르면 이게 빠른 메뉴가 이제 저장하기가 되죠. 저장하기가 되고, 그다음에 2번 F10 누른 후에, 그죠? 2번을 누르면 이렇게 요게 이제 빠른 도구 모음이에요. 이거 빠른 도구 모음을 추가하려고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오른쪽 마우스로 여기 보면 이제 오른쪽 마우스로 해가지고 빠른 도구 모음을 이제 새로 만들어서 가져와서 하는 방법이 있고, 또는 뭐 여기에 있는 거를 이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빠른 도구를 추가를 하게 되면 이렇게 차트가 빠른 도구에 이제 들어왔죠. 그래서 이제 뭐 제거를 할 수도 있고, 빠른 도구 모음을 얘기하고, 요거를 이제 우리가 리본이라고 그래요. 리본 메뉴. 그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요것도 뭐 오른쪽 마우스로 하게 되면 리본 사용자 지정에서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따가 보면 파일에서 옵션에서 가보면 요거와 관련된 도구들이 또 있죠. 빠른 실행 도구 여기서 추가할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coughs> 그러면 추가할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리본 메뉴는 요거죠. 여기서는 지금 10에서는 Alt F10이지만 여기 그 16 버전에서는 그냥 F10 누르면 이렇게 단축키 번호들이 나와요. 요걸 누르시면 요 기능이 수행이 된다. 뭐 F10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내가 지금 요걸 하나하나를 엑셀에서는 셀이라고 하죠. 셀. 그래서 지금 이렇게 누를 때마다 뭐가 바뀌죠? 이렇게 C6, 그죠? 열 번호부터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요게 열이라고 하면 열은 A, B, C, D 이렇게 가는 거고, 행은 이제 이렇게 1, 2, 3, 4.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상당히 많은, 이따가 보면 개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가로가 16,384, 요 가로, 요게 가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쭉 가면 Z가 끝나면 다시 A1, A 뭐부터 다시 시작을 해요. AA, 그쵸? 두 개로. 그래서 이게 이제 16,384개라는 거고, 번호로는 1번부터 1048576개. 이렇게 쭉 가면 쭉 이제 내려가게 되면 여기 있고, 요거 그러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개수가 셀의 개수가 되겠죠. 요 가로 곱하기 세로. 요 숫자는 뭐 외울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요거 하나하나를 이제 셀이라 그러고, 내가 누를 때마다 요거 번호가 바뀌죠. 행, 열은 B고 두 번째 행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열, D열의 3행 뭐 이렇게. 요거를 저희들이 이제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이름 상자, 이걸 이름 상자라 그래요. 그렇죠? 이름 상자. 요거를 이제 수식 입력줄. 그 다음에 요 밑에 있죠? 요런 거를 이제 우리들이 그 상태 표시줄. 여기 보면 상태 표시줄이라고 했죠. 상태 표시줄도 유용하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이건 뭐 이름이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보면 이제 뭐 여기다가 데이터를 입력할 수도 있고, 그렇죠? 1, 2, 3, 4. 그렇죠? 그 다음에 뭐 함수를 써서 여기다가 이제 바로 함수를 쓸 수도 있고 그런 거고, 요거는 어떤 정도로 쓰냐면 이제 가령 예를 들어서 1 뭐 이렇게 2, 3 보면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상태 표시줄이 나오죠. 평균이 뭐 개수가 3개고 뭐 숫자 데이터, 최소값 1이고 최대값 뭐 이렇게 함수를 안 하더라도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떤 것들을 표현할래 라고 할 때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 이 상태 표시줄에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이 쭉 있어요. 저희들이 이제 평균 개수 요걸 선택했기 때문에 <laughs> 아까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그 sum 같은 거를 눌러서 sum 해서 이렇게 요거를 합계를 구할 수도 있죠. 여기서 16이죠, 합계가. 이렇게 하게 되면 요게 합계가 16이라고 나오죠. 평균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면 average라 그래서 average 누르면 이렇게 해서 이놈의 평균, 그렇죠? 5.33 이렇게 했을 때 평균이 5.33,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상태 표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세 가지를 지금 여기서 보여주고 있죠. 이름 상자, 수식 입력줄, 상태 표시줄. 자, 우리 이제 워크시트라고 하는 거는 요런 걸 워크시트예요. 엑셀 하나에는 워크시트를 추가하는 방법, 요 더하기 표시를 누르면 돼요. 그렇죠? 더하기 표시. 그래서 얘가 아마 또 무한대는 아니지만 뭐 사용할 수 있는 개수가 제한이 돼 있긴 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안 나타났죠. 그래서 개수는 아마 좀 제한적이긴 한데 그래도 뭐 많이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름을 바꾸려고 하면 <coughs> 시트1을 더블 클릭해서 이름을 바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오른쪽 마우스로 해서 이름을 바꾸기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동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드래그 드랍을 하면, 그죠? 앞으로 이동 올 수도 있고, 그죠? 뭐 이런 기능들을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삭제하고 싶으면 이렇게 삭제를 해도 되고, 그 다음에 delete 키를 눌러도 뭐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그 내용을 좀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데 데이터는 이런 형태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은 숫자죠. 어떤 데이터들이 이제 가능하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래밍 시간에 배웠었던 거 있죠. <coughs> 숫자냐 문자냐 데이터냐. 그런 거와 똑같이 여기 셀 서식에 가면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셀 서식으로 들어가 보면 엑셀에서 다루고 있는 데이터들이 이렇게 있어요. 일반적인 거, 뭐 숫자, 뭐 일반이라고 하는 건 입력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겠다라는 거고, 숫자, 통화, 회계, 날짜, 시간, 백분율, 분수, 지수, 뭐 요게 문자가 되죠. 뭐 기타, 뭐 이런 것들, 전화번호라든지, 뭐 사용자 지정 형식도 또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오른쪽 마우스에 이제 맞춤, 글꼴, 테두리, 채우기, 색깔, 뭐 보호하는 거, 좀 고치지 못하게. 그래서 이제 하는 메뉴들이 있고요. 그러한 것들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게. 문자, 숫자, 날짜, 그다음에 수식은 이제 여기서 뭐, 여기서 는 이래가지고, 는 요거 더하기 요거죠. 요거 더하기 요거. 는 엔터 치면 이렇게 15가 나오는 거죠. 요거는 이제 는 F3, G3 뭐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이제 수식 데이터라고 얘기합니다. 뭐 한자도 뭐 마찬가지로 F가 아니라 요거는 이제 뭐 한자 장 이래 놓고 한자 키보드 있잖아요. 한자 키보드를 누르면 이렇게 뭐 한글도 입력, 한자도 입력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메모도 이제 많이 써요. 메모도 보면 <laughs> 여기 이제 오른쪽 마우스로 봤을 때 메모 삽입, 그렇죠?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이제 뭐 과장님 수정사항, 그렇죠? 뭐 이렇게 해놓고 뭐 여기 이제 이렇게 오른쪽 위에 보면 이렇게 빨갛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마우스를 이렇게 가져가면 이거 알 수가 있고, 얘를 이제 고정시켜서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로 메모 표시 항상 보여요. 메모를 여러 개 넣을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그렇죠? 그래서 뭐 12 뭐 이래가지고 1, 2, 3 이래가지고 메모를 삽입을 해서 그 뭐 10월 매출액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마우스로 표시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검토라는 데 있죠. 검토라는 데에 보면 메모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이거 이제 이렇게 보이게 할 수도 있지만 없으면 뭐 다음 메모 이렇게 해서 뭐 메모로 확인하는 이전, 그렇죠? 이전. 그렇죠? 뭐 메모 삭제할 때는 오른쪽 마우스로 삭제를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오른쪽 마우스로 메모 삭제. 수정할 때는 아까처럼. 되돌리기는 컨트롤 Z. 그렇죠? 그다음에 다시 수행하는 건 컨트롤 Y. 컨트롤 Z, 컨트롤 Y, Z, 컨트롤 Y. 요 이제 단축키가 이제 시험 문제에 좀 나오니까요. 여기서 요걸로도 또 메모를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내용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윗줄은 뭐 이제 많이 쓰지는 않지만, 예, 이렇게 위에 뭐 어떤 윗줄이었죠. 윗줄 필드 표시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넓어져서 여기다가 이제 뭐 메모에 해당되는 걸 쓰겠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게 아마 여기 홈에 있나요? 홈에도 요거 있죠. 요거. 요게 이제 윗줄, 여기 윗줄 표시하기, 숨기기. 자, 요 채우기 핸들은 많이 써요. 연속적인 데이터 입력을 할 때. 요게 이제 숫자에 대해서만 좀 가능한데 무슨 얘기냐면 요게 이제 1, 2, 3 이렇게 있죠. 여기 밑에는 4, 5, 6, 7, 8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그냥 이제 컨트롤 키를 누른 게 아니라 1, 2, 3 해가지고 오른쪽에 이렇게 하면 더하기 표시가 나오죠. 이게 채우기 핸들이에요. 이렇게 가서는 이제 십자가의 하얀 모양이지만 이렇게 가면 더하기, 이렇게 하게 되면 저절로 이렇게 숫자가 늘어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하게 되면 얘가 이제 복사가 돼요. 이렇게 더하기 위에 더하기가 있죠. 이렇게 1, 2, 3이 이제 연달아서 이렇게 복사가 되는 겁니다. 문자는 좀 달라요. 문자는 이제 복사가 그냥 복사만 되죠. 가, 나, 다. 가나다, 라마바바사 하고 싶지만 그렇게 안 돼요. 얘는 그냥 복사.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도 아마 복사. 뭐 그런 거를 채우기 핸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채우기 핸들. 핸들이다. 이게 핸들 모양으로 생겼다. 그래서 문자 숫자도 뭐 이제 가능. 문자는 그대로 입력이 된다라는 거. 날짜도 마찬가지로 되고. 찾기는 뭐냐면 이거 보면 그 컨트롤 F라는 기능이 있죠. 요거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이제 컨트롤 F 하게 되면 원하는 데이터를 찾는 거예요. 그렇죠? 1이라는 데이터, 다음 찾기, 1이라는 값이 있는 거, 그렇죠? <laughs> 뭐 그런 걸 찾는 거고, 요거는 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키보드 화살표 키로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는데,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 키를 누르면 이제 이렇게 요게 이제 이렇게 하나씩 가는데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하게 되면 이렇게 선택이 된다는 거죠. 아래로 가면 이렇게 선택이 되고 Shift 키를 누르면, 그 다음에 이렇게 탭 키를 누르면 이제 뭐 또 마찬가지로 하나씩 가는 거고, Shift 탭을 누르면 뒤로 가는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화살표 아래로 가는데 Shift를 누르면 아래를 누르면 선택하는 거, 그렇죠? 뭐 그런 내용들입니다. 이런 단축키들이 좀 시험 문제 좀 간혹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좀 이해를 하시고, page up down은 이제 여기 내용이 많을 때 페이지를 옮기는, 그렇죠? 그 다음에 요 셀을 지정하는 거 있죠. 이게 이렇게 뭐 이렇게 요렇게 드래그 드랍 하는 거 알죠? 그러니까 드래그 이렇게 요 데이터, 요 데이터, 뭐 컨트롤 C 복사, 뭐 컨트롤 V 여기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얘하고 얘만 하고 싶다. 얘는 제외하고, 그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누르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그렇죠? 컨트롤 C, 요게 이제 이렇게 컨트롤 C 작업은 이 컨트롤 C는 되지 않네요. 여기 오른쪽 마우스로 복사. 이게 이제 연독되는 건 안 되고 요것만 복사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뭐 그래서 이제 요거 선택하고 뭐 요거 선택하는 경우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누릅니다. 연달 Shift 키를 누르게 되면 이제 이게 다 선택이 되는 거고, 이렇게 누르고 컨트롤 누르면 이렇게 분리된 영역을 선택할 수가 있고, 요놈을 복사는 안 된다는 거죠. 전체 요거는 복사가 돼요. 그렇죠? 요거는 복사가 되는데 이렇게 해서 분리해서 하는 거는 복사가 되지 않는다. 그렇죠? 그 내용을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여러분 가만히 봐요. 자, 여기 없는 영역에 요거 컨트롤 A를 누르면 전체 선택인데 이거 어떻게 선택되는지 봐요. 이렇게 하면 전체 선택이 되죠. 자, 근데 여기서 요놈을 누르고 컨트롤 A를 하면 요것만 선택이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를 누르고 컨트롤 A 하면 얘가만 선택이 되고, 그렇죠? 여기를 누르면 또 컨트롤 A 하면 요거, 그렇죠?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여기도 눌러볼까요? 컨트롤 A. 그렇죠? 이것도 컨트롤 A. 자, 이제 여기서는 컨트롤 A를 했을 때 이렇게 다 선택이 되지만, 여기서는 요놈만 선택이 되고, 여기서는 요놈만 선택이 되고, 그렇죠? 요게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실기 시험에 가보면 아까 말씀드렸었던 요 개발 도구의 코드 보기 있죠? 여기서 이제 코딩을 해야 되는데 어떤 임의의 영역을 선택하는 방법이 있어요. 데이터. 요 데이터가 한 뭐 데이터 set이다 그러면 이놈을 여기서 컨트롤 A 할 때 다 선택이 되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누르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그렇죠? 여기도 이렇게. 어쨌든 이제 요 영역에서는 다 컨트롤 A를 하게 되면 요 데이터를 다 선택할 수가 있고, 요같이 이제 요거와 요거는 좀 떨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서 컨트롤 A를 하게 되면 둘 다 선택하지만 여기서는 요 놈만 선택되고 여기서도 요 놈만 선택되고, 어떤 셀 영역을 선택할 때 컨트롤 A 기능이 달라요. 그 내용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실기 시험할 때 그 셀 영역을 선택할 때 그 코드 보기에서 관련된 코딩할 때 요 내용을 좀 이제 나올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 살펴보시도록 좀 하고, 그 다음에 워크시트 전체 컨트롤 A라는 거, A라는 게 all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all, ALL, 그렇죠? ALL의 그 영어 스펠링을 따서 컨트롤 A. 우리가 일반적으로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는 컨트롤 Z, 컨트롤 Y 뭐 이런 거는 어느 편집기라든지 문서라든지 뭐 여러분들 아래 한글이든지 다 동일하게 쓰는 거죠. 그렇죠? 컨트롤 A. 그렇죠? 그런 단축키는 이제 시험 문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좀 알아두시기를 좀 바라겠고, 자, 요거는 지금 여기 2010 버전에서는 오피스 단추라고 되어 있지만 여기는 요 파일에 가면 이 옵션, 그렇죠? 여기 보면 오피스 단추 엑셀 옵션이 이제 이렇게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었던 이 파일의 옵션에 가보면 여기에 대한 설명이 다 있어요. 근데 요거는 뭐 시험 문제 많이 나오진 않지만 그 대표적으로 이제 아까 리본 사용자 지정, 빠른 실행 도구 모음, 뭐 여기서도 할 수가 있고, 아까 이제 여기서 보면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로 가지고, 그죠? 여기 오른쪽 마우스로 가지고 빠른 실행 모음, 사용자 지정, 뭐 여기서도 할 수 있다 그랬죠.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옵션에 또 이제 두 가지가 있고요. 그다음에 추가 기능, 뭐 보안센터라고 해서 암호 설정하는 게 가능하고요. 일반적인 거 설정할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거를 기본적으로 그 설치되어 있는 대로 아마 사용을 많이 할 거예요. 얘를 이제 수정해서 하는 경우는 많지 않지만, 수식도 이제 뭐 이렇게 설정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저장도 이제 기본적인 저장 그 경로명 설정하기도 하고, <coughs> 임시 뭐 언어와 관련된 것도 있고요. 고급적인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여러분들이 이제 그 설치돼 오피스에 이제 그 오피스를 설치하면 기본적으로 파워포인트, 엑셀, 워드 뭐 이게 세 가지의 그룹이 이제 선택이 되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에 가보면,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설치가 되면 아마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쓰는 거기 때문에 주로 이제 그 뭐 요거를 많이 수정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하지만 이제 가끔 이처럼 그 시험 문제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옵션에 대한 설명으로 뭐 옳지 않은 것은, 그렇죠? 뭐 이렇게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한 번씩은 좀 요 의미를 좀 살펴보시기를 바라겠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고급 탭에 해당되는 게 어디로 숨어들었냐 하면 옵션에서 이제 고급 여기로 다 와 있죠. 예전에는 요 2010 버전에서는 요 오피스 단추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거를 눌러서 들어가는 거였지만 지금은 이렇게 다 요 파일에서 요 옵션이라는 걸로 좀 들어가서 설정할 수 있게끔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어쨌든 지금 엑셀에 지금 앞으로 나 좀 남아 있는 게 지금 이제 뭐 개요적인 수준이지만 데이터 입력하고 뭐 하는 거 이제 요 다음 주에 이제 편집하고 수식 요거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coughs> 요게 이제 이쪽 들어가면 상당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 일주일 동안 좀 그 엑셀 관련 실기 문제를 이제 검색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한번 찾아서 보면 해설도 이제 잘 돼 있어요. 그렇죠? 그 순서대로 엑셀을 뭐 어떤 메뉴를 눌러라 뭐 이렇게 그렇게 좀 설명이 돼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좀 써고 오면 좀 많이 좀 도움이 되죠. 그리고 이제 그 실기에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함수를 쓰라라고 딱 그 제시를 해줘서 큰 문제점이 없는데, 필기에서는 이제 그 함수에 대한 그 이렇게 설명 또는 이제 기능을 이제 해놓고 뭐 맞는 것은 뭐 이렇게 해서 다양한 함수들이 나오고 어떤 함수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그 fx라고 하는데 보면 이게 상당히 함수들이 많아요. 이건 최근에 사용한 함수고 모두라고 누르게 되면 이 알파벳 순으로 엄청나게 많은 함수들이 있습니다. 이걸 뭐 절대값 구하는 거, 뭐 어쩌? 통계와 뭐 이런 관련된 기능들이 그 뭐 거의 쓰지 않는 것들도 많이 있지만 이 중에 이제 그 좀 많이 나오는 게 요 이제 통계와 관련된 거라든지, 그 다음에 뭐 주로 나오는 게 수학과 삼각, 그 다음에 날짜, 시간 뭐 이런 거 정도인데, 그래서 이제 요거는 문제는 반드시 한두 문제 꼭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그 다음에 뭐 그게 아니더라도 이 엑셀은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이제 써봤을지 모르겠는데요. 실제적으로 우리나라 뭐 정부 공무원들이라고 얘기하면 좀 맞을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많이 써요. 그 문서 작업뿐만 아니라 이런 어떤 이런 기능들에 있어서 상당히 뭐 아래 한글에서는 좀 제한적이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뭐 거의 모든 그 해결하고자 하는 데이터 분석용 함수들. 그 다음에 더 좋은 거는 이제 아래 한글에서 이런 게 좀 불가능하잖아요. 지금 다양한 그 차트 그리는 거, 그죠? 여기서 제공해주고 있는 차트들이 엄청나게 이제 많고, 그래서 이제 그 어떤 데이터 분석을 한 결과를 이제 보여주는 방법에 있어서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확인을 해서 좀 그 인지를 하게 되면, 쓰게 되면 그 엑셀을 잘 쓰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어디 가서 좀 이제 활용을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부터는 좀 어려워지니까 다시 한번 그 엑셀을 이제 요 관련된 가능한 한 실기 문제를 찾을 수 있으면 좋고, 안 그러더라도 좀 한번 요쪽 분야에 관련된 걸 좀 그 예습을 하고 오시기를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